김포공항 가는 길입니다. 지금 제주도 출발했어요.
신마트 맞아. 신마트도 많이 내려가지 갑자기.
함량이요. 애기.
두 분이실까요? 저희가 사전 바, 어, 사전 문진표 작성이 필요하셔서요.
이천팔백이 호요. 투입은 저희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아, 그냥 가면 돼요?
된 거예요. 파란불 뜨면은 열리시는 거예요. 작성하실 양식이 하나 있는데요. 우선 아래쪽에서 발열 체크하셨던 거를 저희가 먼저 문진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셔서 문진표 하나만 먼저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한 거 있어?
네, 네, 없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천팔백이 호 꽂아주세요. 따라다다따. 안녕. 저희 어디죠? <laughs> 제주도예요. 저희 제주도 호텔 해비치 호텔 도착했어요. 그럼 보실까요? 반응 좀 해주세요. 여기 무슨 룸이었지 아까?
허니문 패키지로 온 거지.
허미, 허니문 패키지로 왔어요.
아까 여기서 그거 뭐지? 뭐 이거 뭐 서명하는 거랑 하고 엄청 넓어요. 호텔 구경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여기 티비랑 바로 앞에 티비. 여긴 어디지? 베스트룸. 왜 안 켜져?
응? 아까 내가 킨 건데.
꽂았어? 어? 켜지네? 떠러더더떠 대박. 엄청 넓어. 화장실. 화장실 완전 포토, 포토존. 저희 커플룩 입고 왔어요. 어, 아주머니 한번 서주시죠. 제 친동생.
이거는 이건 뭐야?
물 혹시 내려오면 뭐야 더러워. 어?
거울인가 봐.
아니? 그거 아니야? 밖에 씻고 나와가지고 여기 물,
물기 떨어지니까.
어, 물 내려가라고? 인사 한번 하고.
여기도 거울 있다.
오, 이거는 좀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거울인가 봐.
그리고 여기.
옷장! 여기다가 캐리어 넣을까? 아닌가? 좀 그런가? 옷장.
신발 갈아 신을까?
잉? 신발을 먼저 갈아 신을게요.
아니, 이거.
안에서 신는 건가? 화장실. 진짜 다 깨끗하게 잘 돼 있다, 그치? 뭐야, 뭐야. 여기 욕조 대박.
그렇게 여러 명 안 들 것처럼 생기네.
욕조가 여기 두 명 들어가? 한 명만 들어가나? 앞뒤로?
욕조가 보통 일 인용이지.
아, 그런가? 근데 저거는 왜...
따로따로 쓰는 거라.
<laughs> 진짜 아쉽다, 저기 앞이, 그치?
응. 그래도 이쪽에서 보면 잘 보여. 이쪽에서 보면은 잘 안 보여.
나가볼까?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아쉽다. 원래 오늘은 비 안 온다고 했었는데.
나가면 내일 비 온다 했었는데.
그니까.
양말 다 꼈다. 다들 수영을 하죠.
수영장에 사람이 있네.
힘들어, 여기 밑에 떴다고요.
<laughs> 하나, 둘, 셋.
안 돼!
왜? 아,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아니, 절로 가야지.
아! 해야 돼?
아,
아이고, 손톱이.
이불이 두꺼워서 매트리스랑 다르.
이 정도면 푹신한 거 아니야? 어, 베개가 진짜 푹신하다.
맞지?
잘 자. 친동생이랑 한 번도 이제 살면서 여행 같이 단 둘이서 간 적은 없는데 이렇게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발을, 발을 들어야지 제가 키가 많네요.
자, 이제 바다를 보여주시죠.
따라다다따. Oh my god. 뭐가 그렇게 궁금한지. 요새 곱창 밴드 유행하길래 같이 껴봤고, 전 비행기 안에서 오는 동안 손 이거 스티커 뭐, 뭐고 이거? 그 뭐지? 대싱바? 아이고 잠온다. 같이 해봤어요. 음.
투턱으로 나오지 않아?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예쁜 척. <laughs> 귀여워.
여기 앞에 이거 있는 게 좀 많이 아쉽다.
<laughs> 아까부터 이게 제일, 제일 아쉽나 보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감사해요. 아, 잠깐. 이거 마스크 안에가 다 더러워요. <laughs>
마트님 많이 들었다.
많이 더러워?
어, 그래놓고 자기 말이다.
굉장! 예쁘네요, 오늘.
됐어요.
양상 이거 예쁘게 나오지 않아?
너무 많이.
응. 아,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수영장을 가보려고 해요. 수영장 가기 전에. 아, 수영장 가기 전에 원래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이제 수영장 가려고 나왔습니다. 사람들, 아? 하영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진짜 얼굴 동그라미지 않아?
나도. 지금 줄 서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우리 얼굴 동그라미. 수영장.
아야, 아, 비 온다. <laughs> 아, 추워. 아, 추워. <laughs>
아, 근데 나 오니까 예쁜데 너무 춥네.
벌써 들어갔네.
이건 찬물인가?
다 뜨거운 물이지 않을까? 예쁜데 근데? 위에만 찍어줄게. 밑에 안 찍고.
근데 바, 여기 봐봐, 바다 봐봐.
날씨만 진짜 좋으면. 밖에 너무 추워. 추운데 따뜻한 온수풀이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동생이랑 이렇게. 안녕.
아, 너무 추워.
배터리가 지금 초점! 어, 배터리가 지금 얼마 없어서 이거 셀카만 남기고 놀다 올게요. 안녕. <laughs>
아, 나 눈 아파, 너.
초점. 초점이라고 말하면 얘가 초점 잡는다? 왜지?
언니, 아.
아, 오케이. 나 구경만 했어. 되게 반짝반짝거리는데?
음, 섀도우 발랐어.
밑반찬이랑.
아, 드셔보셔서 깜짝 놀라시겠네.
어. 뭐야, 다들.
아, 손 부끄럽네.
<laughs>
아, 내일이라 좀 하고 올걸.
안 하셨어요. 아.
미리 이야기를 했어. 관리를 좀 했어. 아.
김치찌개. 아니, 이게 된장찌개, 이게 김치찌개. 우와, 대박. 어마어마합니다.
좋네요.
진짜 맛있게 먹어. <laughs> 진짜 무관심이네. 저녁을 먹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패키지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엉망진창인 방이었는데 이 와중에 이게 <laughs> 케이크, 이거 언제 홀케이크였나? 홀케이크. 홀케이크 하나랑 이렇게 와인, 와인까지. 이게 허니문 패키지. 어, 무거워. 허니문 패키지 이렇게 케이크랑 와인이랑. 이건 아까 우리 들어올 때 받은 건데 자기 전에 하고 자려고요. 짠. 버블버블. 짠. 초점 잡혔나? 진짜. 또 와인 초점 잡았는데 됐다. 어.
야, 네 동생 웃는 게 더 예뻐. 내가 봤을 때 둘이 찍은 사, 오늘 찍은 사진 중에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하나, 둘, 셋.
오. 잡아드릴까요?
네, 좋아요. 오, 이거는 잘 잘린다. <laughs> 예전에 케이크 때문에 고생했는데. 이렇게 자를게요.
네.
어, 맛있겠다. 안에도 뭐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뭔가 서걱서걱. 됐습니다.
하나 살짝 들어주는 컷은 없나요? <laughs> 언니.
그러기는 조금 무거울 것 같아.
그냥 손으로 들면 안 돼? 이렇게?
어.
아, 아니 손으로 잡아줘.
내 손으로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무겁나 봐.
내가 먹을게. 짠.
오,
헉, 어쩐지.
딸기 향이 진짜.
응. 맛있겠다.
음.
아! 세우고 싶었는데.
아, 그래? 나 일부러 눕힌 줄 알았는데? 눕혀, 눕혀, 눕혀.
아니요. 안 끝났다. 네.
그래도 하나 만들어줄 것 같아.
나.
오, 제일.
내 거 초점 잡기가 너무 힘들다.
음, 이슬톡톡 맛있다.
그치?
음.
아, 시원하다. 씨, 목 넘김이. 앨범 앨범 딱 나왔을 때 뮤비부터 시작해서 쭉 다 들었어.
맞물려서 짠! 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음.
근데 얘가 너무 멋있는 거야.
케이크 먹겠습니다.
어, 먹어. 아.
아야.